블루투스 통신으로 작동하는 스피커를 만들어 보세요. 필요한 준비물은 엠디에프 조립한 블루투스 모듈, 우퍼 스피커, 고음 스피커, 볼트, 너트, 지지대, 양면 테이프, 전선 캡, 마이크로 유에스비 전원입니다. 마이크로 유에스비 전원은 키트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로 준비해주세요. 일 번과 이 번 도면을 끼우고 우퍼 스피커 두 개를 지지대로 연결 후 일 번 도면에 홈에 끼워 너트로 고정하세요. 고음 스피커를 팔 번 도면에 양면 테이프로 붙이고 삼 번 도면에 홈에 끼우세요. 오 번 도면의 볼트, 너트, 블루투스 모듈, 너트 순으로 고정 후 지지대를 끼우세요. 블루투스 모듈에 스피커 커넥터 두 개를 끼우세요. 스피커 커넥터에 노란 선과 고음 스피커, 우퍼 스피커 빨강 선을 연결하세요. 스피커 커넥터에 파란색과 고음 스피커, 우퍼 스피커 검은색을 연결하세요. 두 번째 스피커도 같은 방법으로 연결하세요. 사 번, 오 번, 육 번, 이 번 도면을 본체에 끼워 사운드 바를 완성하세요. 유에스비 전원을 연결하고 블루투스로 연결하여 스피커를 활용해보세요.